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거 이름 뭐였더라? 후아리 무슨 생초콜릿? 세븐일레븐에 나왔다고 해서 한번 준비해봤어요. 한번 갈라볼까요? 우와! 실온에 지금 한, 한 십 분? 오 분 정도 놔뒀거든요. 근데 이거 이렇게 두 알에 삼천구백 원이에요. <laughs> 진짜 비싸. 근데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그냥 입에서 녹아버리는데요? 미쳤다. 어, 잘 안 보이나? 너무 맛있는데? 미친 거 아니야? 음. 안에는 살짝 연유 크림? 그런 느낌이고 겉에는 로이스 초콜릿. 어, 딱 그 로이스 초콜릿 맛이에요. 음. 너무 맛있다. 그냥 하나 먹어볼까요? 한 입에? 한 입에 먹으면 너무 아까워요. 저는 반씩 해서 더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반갈해서. 이거 눈에 보이면 꼭 사드셔보세요. 세븐일레븐에서 십삼만 개? 그렇게 판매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쫀득쫀득해요. 진짜 맛있다. 스테이크 썰듯이 초콜릿을 썰고 있어요. 좀 너무 비싸긴 한데 너무 맛있어. 나 언제 이렇게 다 먹었어? 이것만 한번 먹어볼까요? 크림만? 연유 우유 크림? 그런 느낌이에요. 음.
초콜릿이 없어졌어요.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바이바이.